이제 여기서 나가요.
다른 분들은 어쩌죠?
고기가 없으니 어쩔 수 없죠. 그나저나 대항은 안 오고 저 둘은 뭐죠?
자주 오던 놈들이에요.
쓰레기 같은 놈들 더 패줄 걸 그랬어요. 어서 가요. 응? 아무도 없어요. 원래 두 명이 지키고 있었는데 가도 될 것 같아요.
깍!
왜 그래요?
사람들이 죽어 있어요.
뭐야 이건 무슨 일이지? 도대체 누가, 설마 기계물이?
기계물은 아닐 거예요. 먹지 않고 죽이기만 했잖아요. 어? 어머, 누가 살아있어요. 도와줄까요?
그래요. 그, 괜찮으세요?
어서 여기서 피해요. 여기서 나가는 방법을 동료들이 찾아낼 겁니다. 그때까지 안전하게.
괜찮으세요? 피가 많이 나셨어요. 저희랑 같이 여기서 나가요. 근데 도대체 누가 이런 거죠?
눈이 세 개 달린 놈이 꿈속 주인을 찾아야 한다면서 같이 왔는데 이곳 사람들을 보더니 눈이 뒤집혀서는 다 죽여버리더군. 나는 분명 공격을 안 했었는데 이 사람들 피가 얼굴에 튀니까 나한테도 공격을 하더군. 이곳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듯했어. 하긴 당신들도 나보다 잘 알겠지만 무전기, 무전기를 찾아야 해.
무전기요?
그걸로 현실 세계와의 연결을 <clears throat>
우선 그 괴물이 다시 올 수도 있으니 여기서 나가요.
오십 년이다. 그 긴 세월 동안 너를 찾아다녔다고. 그 빌어먹을 막걸리를 먹어서 내가 이곳에서 얼마나 힘들게 버텨왔는지 알기나 해. <laughs> 이제 복수를 넘어서 묻고 싶었다. 도대체 여긴 어디고 나한테 왜 이러는지.
미안하지만 막걸리 때문에
당신이 여기에 온 게 아니야. 여긴 내 꿈속이고 내가 만든 세계다. 꿈속이라고?
잘 버티셨네요, 그래도. 근데 오십 년은 아니에요. 현실 세계보다 여기가 시간이 빠르거든요. 조만득 선생님, 저 기억 안 나세요? 아 참, 민지랑 혜인이만 좋아하셨지? 학교폭력은 물론이고 원조교제까지 하는 애들을 너무 좋아하셔서 여기 온 거예요, 쌤은. 뭐 민지랑 혜인이는 쌤이 여기 온 이후에 제가 외로우실까봐 데리고 왔었는데 모습이 흉측해서 못 알아보셨을라나? 아마 이곳에서 죽인 기계물 중에 있었으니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똑같이 살면 어떡해요. 하긴 사람이 쉽게 바뀌나? 지옥에서도 이럴걸요, 쌤은?
너, 너는?
뭐를 잘못했는지도 모를 테지.
한심한 인간들.
그냥 끝내줘, 아빠.
우리 학교 학생이었다고? 그래서 내가 뭘...
봐봐요. 기억도 못하잖아요. 이제 다 죽여요. 벌써 시작했어? 촛불이 많이 꺼졌어. 이제 일곱 개만 꺼지면 끝이야.
보라색 막걸리가 이제서야 빛을 발하는군. 일곱 명만 더 죽이면 끝이다. 뭐가 끝이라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일곱 명만 더 죽으면 나는 지옥의 신이 된다. 그게 도대체 무슨... 어, 이게 무슨 소리야?
뭐지? 이 소리는 무슨 일이 났나?
어? 무슨 소리지? 뭔가 심상치 않아. 빨리 나가야겠어.
이제 먼저 나가 있으렴.
아빠는요? 어떻게 되는데요?
아빠는 걱정 마. 일곱 명만 죽으면 다시 깨어나니까.
이따가 봬요. 엄마, 저 먼저 부적 떼어주세요.
우리 딸 사랑한다.
엄마? 엄마?
응? 손들어. 이제 다 끝났다.
엄마, 괜찮아? 우리 딸 미안해, 엄마가. 걱정 마. 이제 다 끝났으니까. 너가 끝났겠지? 손들어 어서! 너네는 이제 다 잠들 거야. 지옥의 신이 깨어나니까.
범죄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에 대비해서 우리가 정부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체크산 실종 사건이 연일 화제인데요. 한 사이비 종교를 맹신한 가족의 기괴한 범행으로 실종자와 사망자만 수백 명이 이른다고 합니다. 아직도 경찰은 시신을 수습 중인데요. 세 명의 생존자 중 경찰도 있었습니다. 인터뷰 보고 오시죠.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피해자들은 꿈속에 납치되어 있었습니다. 부적을 붙이면 그곳에 갇히게 되는데 저를 포함한 생존자들은 저희 동료들이 꿈의 세계가 붕괴되는 순간 부적을 떼어서 기적적으로 돌아왔습니다. 현재 범죄자 중 아빠인 최 씨는 의식불명 상태이며 나머지 엄마와 딸은 구속해 재판 예정입니다.
체크산 근처에서 사진관을 운영하던 범죄 가족의 재판 결과가 어떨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음, 꿈속이었다고? 음? 어?
와, 오랜만에 산에 와보네. 경치 좋다. 또 혜인씨가 걱정할라. 내려가야겠다. 막걸리 하나 드실래요? 싸게 드릴게.